오전에 일이 있어서 오전 일 보고 지금 한낮 정오 12시에 와서 지금 흑임자 밭을 돌렸습니다. 보시면 비닐 사이로 바람이 펄럭하고 들어가는 일은 거의 없어요. 지금 바람도 안 불고 습기가 많이 찬 게 보이시죠? 이게 밖에 습기가 차면 괜찮은데 안에 습기가 찬다는 거죠. 이거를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? 이것도 조심히 털어야지, 제껴야지 물방울이 조금이라도 안에 안 고이는 게 더 중요하니까 몇 시간 적게 열어놓으면 물방울도 좀 없어지겠죠? 돌을 이렇게 사방팔방 얼기설기 대충 바람 펄럭 들어가라고 해놨는데도 바람이 지금 안 불고 있어요. 이 비닐 안쪽에 물방울도 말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햇볕에 같이 말려줍니다. 내부를요. 어휴, 저 물 고인 거 보이세요? 그대로 놔둬볼까요? 한번? 마르나? 오, 참깨가 묻어서 나오기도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안에는 누렇게 떴습니다. 이제 한 차례 뒤집어 줄 거예요. 고인물도 마르고 좀 얼기설기 이렇게 쌓아놓으면 더 통풍이 잘 될 거니까요. 이제부터 그 작업을 하겠습니다. 예, 두들기면서 한 차례 뒤섞어줬습니다. 얼기설기 이렇게 있으면 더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이틀 더 말리면 바짝 마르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좀 확신이 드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